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여름 가면, 예, 오는 가을입니다. 예, 가을, 봄, 가을용, 예, 간절기용. 얘는 이제 뭐 방풍 자켓이라기보다는 어, 뭐 방풍도 겸, 겸해서, 예, 보온도 정도, 예, 발수 정도, 예, 어느 핵심 기능이 이렇게 확실하게 들어있는 뭐 낚시복, 우리 비 올 때 착용한다, 뭐 낚시복, 아니면 뭐 아주 추울 때 착용한다, 뭐 방한복, 예, 뭐 이런 개념보다는 약간씩 약간씩의, 예, 기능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따로 제가 길게 설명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 예전에 봄에 사월 달에 추천드렸을 때, 어, 사이즈가 백 사이즈 한정으로 남아 있었고요. 싸다고 여러분들께 이월 땡 처리가 많이 되었다, 할인이 많이 되었다고 여러분들께 뭐 구매하신다기보다는 저는 무조건 좌표 찍어 드립니다. 예, 좌표 찍어 드리고요. 지금 그냥 독보적으로, 예, 한 사이트 계열에서 그냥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예, 독보적으로, 예, 독보적으로 밀어붙이고 있고요. 봄 가을용이다 보니까 지금 아마 지금부터 한 달 정도는 더위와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한 달이 지나면은 자, 이제 뭐 가을 냄새, 네, 솔솔 불어오기 시작할 때, 예, 그때쯤부터 이제 꺼내서 착용하기 좋은 자켓인데, 자, 여기 설명은 여기 간단하게 있고요. 네, 설명 간단하게 있습니다. 어, 그냥 이제 설명 자체가 간절기에 국한되어 있는 간절기 전용 자켓이고요. 네, 밀레, 네, 밀레에서 출시한 자켓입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어, 밀레 가격이 그냥 독보적으로 나와 있죠. 예, 이제 뭐 십만 원대, 십만 원 초반대 이렇게 다 땡처리 봄 가을용 자켓인데 뭐 독보적으로 그냥 이제 삼만 삼천 원에, 예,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뭐 하도 이렇게 추, 추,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뭐 출시 가격 뭐 이십만 원 중반, 이십오만 원, 뭐 이십만 원 중반 정도, 예, 지금 그냥 이제 삼만 삼천팔백 원에 이제 무료 배송. 자, 제가 뭐 이렇게 그냥 떨어져 있다는 거, 예, 무조건 구매는 하지 마세요. 예, 구매, 뭐 봄에 분명히 봄 전용 자켓을 구매하신 분들은 가을에, 예, 멀쩡하다 그러면 가을에 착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또 필요하시다, 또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무작정 싸다고 구매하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예. 자, 지금 뭐 한 가지 좋은 거는, 예, 요렇게 떨어졌을 때 절대 이렇게 사이즈가 보통 남아있는 경우가 브랜드에서 잘 없어요. 음, 잘 없는데, 어, 옐로우, 예, 구십오, 백, 백오, 백십 전 사이즈가 다 있습니다. 중요한 게 뭐냐, 어, 구매하신 분들 벌써 스물한 명이 구매를 하셨고요. 남은 수량이 스물여덟 개인데, 자, 이 스물여덟 개가 지금 여기에 이제 어떻게 퍼져 있느냐, 예, 여기 이제 어떻게 퍼져 있느냐, 예, 그게 모르겠습니다. 저도. 예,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백십 분명히 몇 장, 백오 몇 장, 백 몇 장, 구십오 몇 장, 뭐 요런 식으로 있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해 가지고, 예, 여기 지금 밀레, 예, 아리아 자켓 치시면 되고요. 어, 딴 거 볼 필요 없어요. 여기 지금 노란색이 눈에 확 띕니다. 노란색 그레이 삼만 삼천 그대로 클릭을 하시고요. 그대로 클릭을 하시면 옥션부터, 예, 삼만 삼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전부 다 무료 배송입니다. 예. 롯데백화점 여기서 이제 퍼진 것 같은데, 어, 필요하신 분들 하나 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생각보다 괜찮다. 유월 이십이일에 구매하신 분들, 아마 오월달 최고의 오월달에 구매하신 분들, 예, 뭐 요, 요 때도 이제 전용 계절 아니죠. 유월달, 올해 유월달 상당히 더웠습니다. 상당히 더울 때 착용했던 건 아니고요. 분명히 요 분들도 아마 여름 지나고 나서 착용하려고 이렇게. 근데 지금 좋은 점은 밑에 보시면 뭐 밀레, 뭐 바람막이, 하이브리드, 뭐 여름 뭐 해가지고 밀레 자켓들 저렴하지 않아요, 절대. 이월 되고 뭐 싸게 저렴한다 하더라도 밀레도 뭐 비싼 거는 십만 원이 아니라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도 많이 있고요. 밀레 아리아 자켓 치시고요. 어, 여기, 네, 옥션 지마켓부터 이렇게 시작되어 가지고 판매하니까 내가 여기 할인율이 높다, 예, 그러신 분들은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무료 배송입니다. 삼만 삼천팔백 원. 사이즈 현재, 예, 구십오부터 백십까지. 자, 밀레 아리아 자켓 그대로 치시면 되고요. 나오면은, 어, 밀레 아리아 자켓 이, 얘는 지금 전부 다 십만 원부터, 예, 시작되고 판매하고 있고, 일반 아리아 자켓, 예, 원입니다. 원은 삼만 삼천 원. 이월이라서 그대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얘는 지금 뭐 역시즌이라기보다는, 예, 한 달 뒤면은 이제 다가올 가을 시즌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전용 자켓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표기를 해두겠습니다. 예, 썸네일에 필요하신 분들 하나 구매하시고요. 어, 자, 오늘도 아무쪼록, 예, 더위 잘 견뎌내시고 시원한 하루 되시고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